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시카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함수의 마지막 합성함수와 역함수 하기 전에 우리 복습 한번 해볼까요? 그 전에 뭐 배웠어요? 그렇게 배웠지. 함수
케이크.
케이크. 경상도 사람입니다. 함수 케이크, 함수 케이크를 배웠어요. 자, 함수 케이크 몇 단 케이크?
3단.
적어도 우리는 3단 케이크 정도로 먹어줍니다. 3단 케이크. 그리고 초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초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요. 맞아요? 그리고 또 아름답게 뭐 한다고요? 풍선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달아주고, 너무 좋잖아요. 야, 곧 어떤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까? 4월 4일 부활절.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 맞잖아요. 생일은 우리 잘 몰라요. 주님이 우리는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성탄으로 하고 있지만 그날인지 저날인지 잘 모르지만 부활절은 정확합니다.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돼요. 자, 볼게. 맨 밑에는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함수. 그 다음 그 위에는?
1대1.
1대, 너 왜 이렇게 잘하지? 1대1 함수. 그 다음에 위에는요? 1대1 대응. 그리고 풍선. 여기는 뭐라고 하죠?
항등함수.
항등 함수. 여기는? 상수 함수. 이렇게 할 거야. 자, 볼게. 자, 함수는 주인공이 누구라 그랬어요? 여기가 x고 여기가 y고 여기가 정의역이면 여기가 정의역이면 여기가 공역이 되고요. 정의역에서 이렇게 쭉쭉쭉 받아주는 얘를 뭐라 한다고요? 치역이라고 해요. 맞죠? 이렇게 x에서 y로 가는 우리가 이것을 함수라고 해요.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요? 역함수라고 해서 F inverse. 맞아요? 버스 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F 뭐라고요? inverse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거 기억하시고 함수는 뭐라고? 기준이 뭐가 돼야 된다고요?
정의역.
그렇죠. 자, 딱 이렇게 생각하면 정의역에 뭐라고? 모든 원소가 뭐라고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정모환시야, 정모환시. 알겠어요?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한 번씩만 공역으로 대응되는 것을 우리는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의역에서 한 개 빠지는 게 있든지 아니면 뭐 두 서너 개 나가든지 한 개에서 두세 개 나가든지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1대1 함수는 뭐 봅니까? 어디를 봐야 됩니까? 그렇죠. 공역의 눈을 봐야 돼. 맞지? 공역을 보는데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달라야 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정의역의 원소가 다 다르면 그들의 답들도 뭐라고요? 다 달라야 돼. 이 말이야. 이 말이, 이 어려운 말이. 알겠지? 뭐라고요? 정의역의 원소가 다 다르면 그 원소들이 받아 대응되는 그 답들도 뭐라고요? 다 달라야 돼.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답이 다 다르면 된다고 했지 빠져도 된다고 했어, 안 했어? 그런 말 없잖아. 그지? 그럼 빠져도 돼. 알겠습니까? 빠지면 안 되면 빠지면 안 되라고 이야기했는데 수학에서 그런 말이 없으면 빠져도 된단 말이야. 즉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여기 위에 거, 여기 보면 x가 1, 2, 3이 있고 y가 4, 5, 6, 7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이렇게. 함수 돼요, 안 돼요? 함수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맞잖아. 맞지? 1대1 함수 돼요, 안 돼요?
됩니다.
돼요. 다 다른데 다 다른 걸로 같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 빠져도 상관없어요. 맞아요?
네.
그런데 1대1 대응은 뭐라고요? 뭐와 뭐가 같아야 돼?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치역.
이 말의 의미는 뭐가 된다고? 이 말의 의미는? 그렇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이야. 그리고 이 말은 뭐야? y는 x라는 그래프의 대칭이란 말이야. 같은 말이야. 수학에서 이거는 같다는 말이야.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얘는 뭐라고? 1대1 대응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공역은 4, 5, 6, 7인데 치역은 뭐야? 4, 5, 7이거든요. 이게 1대1 대응은 안 돼요. 1대1 대응이 안 되는 이유를 선교사님 설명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까지 가는 것을 우리가 F라고 한다면 F 인버스는 뭐라고? 거꾸로 여기가 정의역이 돼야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정의역에서 하나 비잖아. 함수 자체가 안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상수 함수는 뭐라고? y는 C 또는 다른 말로 fx는 C. 이게 무슨 말이야? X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전부 다 뭐가 나와야 된다고? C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fx가 상수함수예요. 그런데 f3이 7이에요. 그럼 f100은 얼마죠?
7.
예, 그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항등함수는요.
같아요.
Y는 x가 돼야 돼. 다른 말로 fx는 x야 돼. X가 들어간 게 y에도 나와야 돼. 맞아요? Fx가 항등함수야. 그런데 f3이 3이었어요. 그럼 f-7은 얼마죠?
마이너스 7.
그렇죠. f-16은 얼마죠?
마이너스 16.
너무 잘하는데 니네들. Good! 이게 함수 케이크의 전부 다였어요. 아시겠어요? 네. 자, 오늘은 우리 합성함수. 합성함수. 합성함수는요. 합성함수는 자, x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f라고 할게. 그게 이렇게 돼. 맞아요?
네.
그런데 한 번 더 가는 거야. Y에서 z로 한 번 더 가요. 이 함수를 우리가 g라고 할게요. 알겠어요? 그러면 봐봐. 여기에 있는 것을 내가 small x라고 할게. 여기서 이렇게 가면 뭐가 돼요? 여기 f니까 f x가 될 거잖아. 맞지?
네.
여기서 이렇게 가면 뭐가 된다고?
GX.
그래서 g에다가 fx가 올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해갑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합성 함수를 표현할 때 여기서 이렇게 가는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G 합성 F라고 표현해요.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G 합성 F.
F. 여기 조그만 동그라미 콩을 뭐라고요? 그냥 우리가 G 합성이라고 읽어줘요. 알겠습니까?
네.
G, 왜 그러면 쌤! 왜 F 합성 G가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맞지? 왜 G 합성 F냐면요. 너희 눈에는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뭐가 생략돼 있냐면 X가 생략돼 있어요.
알겠어요? 알겠니? 계산이 뭐가 먼저 돼요? G가 먼저 돼요? F가 먼저 돼요? 그렇죠? 이게 먼저 된단 말이야. 이게 나온 답이 어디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G 합성 F라고 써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얘랑 같은 게 뭐냐면 G, F, X. 우리가 괄호를 풀 때 뭘부터 풀어요? 괄호 안부터 푼다. 맞지? 이거부터 계산하고 그 답을 뭐라고? 이렇게 넣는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F 합성 G라 쓰지 않고 G 합성 F라고 쓰는 이유를 알겠죠? 뒤에 쓰는 걸 먼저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여러분 교재에 123쪽에 보면 123쪽 봤어?
네.
보면 X가 얼마니? 1, 2, 3. 여기가 F가 되고 Y가 얼마니? 2, 4, 6. 그 다음에 G가 되고 Z가 얼마니?
5,
5, 6, 7이 돼요. 1이 어디로 가죠?
2,
1이 2로 갔어요. 그 다음에 2가 어디로 갔어요? 7로 갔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2가 어디로 갔어요? 6으로 갔어요. 맞아요? 6이 어디로 갔어요? 5로 갔어요. 3이 어디로 갔어요? 6으로 갔어요. 맞아요? 6이 어디로 갔어요?
5,
6이 어디로 갔어요? 6이 5로 갔는데 그냥 4는 뭐로 어디로 갔어?
6,
4는 6으로 갔어요. 맞아요? 네. 자, 한번 볼게요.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1번에 G 합성 F에 얼마를 구하래?
1,
1을 넣 말이잖아. 맞지? 자, 여기 봐. 너무 쉬우니까 여러분 너무 쉬워서 틀릴 수도 있어. 자, 뭐부터 계산한다고? 이거부터 계산할 거야. F1이야. F1이 어디로 갔어? 2로 갔어. 맞지? 그럼 뭐라고? 2가 어디로 갔어요? 그래서 답은 뭐라고? 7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너무 쉽죠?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G 합성 얼마야? F가 3이야. 그러면 F3은 얼마예요? 6이야. 6이 어디로 갔어요?
5,
답은 5예요. 이게 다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합성 함수였어요. 근데 우리가 7번, 이거 몇 번이었어? 6번이었잖아. 맞지? 123쪽에 여기는 06번이었어. 근데 123쪽에 07번 문제에 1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맞죠?
네.
근데 1번 풀기 전에 식이 있어. 와, fx가 뭐라고?
2x 마이너스
2x-1, gx는 X 플러스 1이야. 맞지? 몇 번을 풀어볼까? 3번을 풀어볼까? 아니, 1번을 풀어볼게. 뭐라고? G 합성 F 얼마라고?
0.
0이야. 맞아?
네.
그러면 F0부터 해야 돼. 맞지? 그럼 여기 0 넣어봐. 0, 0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여기까지 계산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된다고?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0.
그래서 답은 0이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3번 풀어볼까요? 3번은 뭐야? 여기는 1번이었고 3번은 뭐야? F 합성 F의 얼마라고?
1.
1. 자, F1. 여기다 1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1.
1이야. 맞지? 아, 예. 여기가 1이야. 맞지? 여기다 다시 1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1.
답은 그래서 1이야. 알겠어요?
네.
F는 계속 F에만 집어넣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합성 문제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역함수를 F 뭐라 한다 했어요? inverse X라고 우리는 표현합니다. 맞지?
네.
정의역과 공역이 바뀌는 형태를 우리는 역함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역대응의 형태예요. 역함수가 아니라. 근데 뭐 그런 것까지 알 필요 없고 검정고시에 나중에 수능에서 이야기할 거고요. 무슨 말이냐면 역함수라고 한다는 말은 실제적으로 그냥 역함수라는 표현을 우리가 썼을 뿐이지 그냥 그것도 함수야. 맞잖아. 우리가 그래서 1대1 대응이 안 되면 뭐라고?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 말의 의미는 뭐야? 그걸 정의역과 공역을 바꿨을 때 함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예, 그렇게 알고요. 우리 여러분 교재에 124쪽을 한번 볼게요. 너무 쉬우니까 그냥 우리가 한번 볼게. 그러면 F inverse 아니 F inverse 2는 얼마니? 이거 나오는데 문제 식은 뭐야? X가 얼마라고 나왔어? 1, 2, 3, 4 맞니? 이거 왜 이렇게 아름답게 나오지? 1, 2, 3, 4. 그 다음에 F가 얼마야? 어? 2, 4, 6, 8인데 1은 어디로 가니? 8로. 그 다음에 2는 4로. 어머야. 그 다음에 3은 2로. 다음에 4는 예, 잘했어요. 자, 여기서 F inverse 2잖아요. 그거 무슨 말이야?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뭐라고? F inverse라고 표현하는 거야. 여기에 2가 어디로 갔니? 답은 그래서 3이야.
너무 쉬우니까 마음이 좀 그렇나요? 자, 태양이 막 웃고 어서 긴장하면서 이게 뭐 많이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어렵기는 개 코로 막 F inverse inverse 4. 자, 여러분 마이너스 반대의 반대는 뭐야? 자, 반대의 반대는 뭐야? 그냥 뭐라고요? 반대의 반대는 뭐라고요? 그냥. 그래서 이거는 결국 뭐야? F4가 얼마냐? 이 말이야. 반대의 반대니까. F4가 얼마예요?
6.
6. F4는 6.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알겠니?
네.
자, 그 다음에 F inverse F2는 얼마인가? 자, 뭐. 자, 합성이잖아. 맞지? 자, 해볼게요. F2가 얼마예요?
4.
F2는 뭐라고요? 4잖아요. 맞죠?
네.
4를 뭐라고요? 거꾸로 돌리면 뭐야? 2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답은 뭐라고요? 여기는 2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자기 자신, 이게 자기 자신이잖아. 맞지? 자기 자신과 역함수의 합성은 자기 자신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물어볼게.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가 뭐야? F 합성 F 인버스에 얼마라고? 8이, 어? 8이잖아. 맞지?
네.
8은 답이 얼마일까?
8.
8이에요. 진짜 그런 거 보자. F inverse 8에서 뭐라고? 이렇게 와야 되잖아. 맞지? 얘 오면 뭐라고? 8이잖아요. 왔다 갔다잖아. 맞지? 그럼 기억하세요. 자, 그럼 물어볼게. 여기 문제하고 상관없어. F inverse F 합성 F 인버스의 마이너스 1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1.
네. 아시겠어요? 이걸 계산하고 있으면 바보 멍충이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바보 멍충이라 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바보 멍충이야. 알겠니?
네.
예. 너무 또 욕하는 거 아이가 나한테. 욕하든가. 자, <laughs> 난 뭐라고 이야기했지 지금? 다음 역함수. 자, 여러분 124. 몇 쪽이죠?
124.
124에 몇 번이야 이게? 09번에 1번 한번 풀어볼게요. 1번에 뭐라고 돼 있어? y는
2x 플러스 3.
자, 잘 보세요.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래 니네들한테. 이렇게 주고. 맞지? 자, 역함수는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x는 어쩌고 저쩌고 하는 식으로 바꿔야 돼. 뭐라고요?
X는
바꿔보자. 그럼 2x는 y-3 맞아요?
네.
이거 낮추고 이거 넘겼다고 바꿨다 생각하면 되죠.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럼 x는 얼마죠?
2y 마이너스
2y니까 2분의 1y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여기를 역대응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네.
이 역대응의 상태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에 대한 대칭? y는 x에 대한 대칭. Y는 x에 대한 대칭은 뭐하고 뭐만 바뀌면 돼요? 배웠잖아. 대칭함수, 평행이동, 대칭이동에서. 맞지? y는 x에 대한 대칭은 뭐야? x, y만 바뀌면 돼. 맞아요? 그래서 뭐라고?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3. 이게 역함수예요. 역함수는 y는 x의 그래프의 대칭이므로. 자, 역함수를 만들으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역대응 시켜야 돼요. 역대응이란 말은 뭐야? X는 삐리삐리삐리 하는 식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2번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Y는 여기 2번. 좀 y는 뭐라고? 2분의 1 x. 맞아요? 마이너스 4분의 1. 맞니?
네.
자, 그러면 2분의 1 x는 y 플러스 4분의 1. 맞아요?
네.
그럼 x는 여기다 2를 곱해주면 다 2를 곱해주면 2y 플러스 2분의 1. 맞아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역대응.
그렇죠. 역대응이야. 뭐라고? 역대응이야. 이 역대응에서 뭐라고? y는 x라는 그래프에 대칭 이동시킨 게 뭐야? 역함수잖아. 맞지? 그래서 답이 뭐가 된다고? Y는 2x 플러스 2분의 1. 이게 뭐라고? 역함수가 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역함수를 만들려고 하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된다? 역대응을 시켜야 돼. 맞아요? 역대응을 시키고 나서 그것을 뭐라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켜 준 것. 그러니까 즉 쉽게 말하면 y와 x가 바꾼 것. 그게 역함수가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네.
응. 그게 끝이야. 자, 그 다음에 125쪽에 역함수의 성질이 있는데 역함수의 성질 4개가 나오는데 여러분 모르는 게 어디 있어요? 반대의 반대는 원래 거. 맞지? F 인버스의 인버스 하면 F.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자, F inverse 합성 F. 뭐 F 인버스가 먼저 나오든 F가 나오든 그것들을 합성시키면 뭐라고? 자기 자신. X를 넣으면 X, Y를 넣으면 Y가 나오겠다 이 말이야. 맞습니까?
네.
근데 4번만 별표하세요. 역함수의 성질에서 첫 번째 뭐라고? F 인버스의 인버스는 뭐라고 됐다고? F야. 맞아?
네.
그 다음에 F 합성 F 인버스의 X다. 그럼 뭐가 나와야 된다고? X가 나와야 돼. 맞아요?
네.
또 뭐 F 합성 F inverse, 여기를 먼저 해줄까? 이거에 만약에 Y다. 그럼 뭐가 나온다고? Y. 이것 두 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 이게 1번, 2번, 3번이었어. 4번은 뭐냐면 4번은 이렇게 나와요. 4번은 G 합성 F의 전체 inverse를 시킬게. G 합성 F의 전체 inverse를 시키면 얘는 어떻게 써지냐면요. 얘는 어떻게 써지냐면, 자 보세요. F inverse 합성 G inverse 이렇게 써져요. 그러니까 뭐라고? 아, 이렇게 이걸 잘못 생각해가지고 아 여기 나눠주고 이렇게 나눠 G inverse F 큰일 난다. 알겠지? 그럼 너무 쉽잖아. 수학 공부 안 해도 되지. 얘랑 뭐라고? G 합성 F 인버스는 결국 뭐라고? 거꾸로 F 인버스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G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우리가 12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125쪽에. 됐나?
네.
됐어요? Fx가 얼마가 나와요? 12번 문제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5
뭐 얼마? 마이너스 2x 플러스 5, gx는
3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그런데 문제가 무슨 문제였냐면 F inverse G 합성 F의 전체 inverse의 합성 F 되게 어려울 것 같지? 맞지? 영훈아 뭘 먼저 풀어야 될까? 괄호 안에 거부터 풀어야지. 맞아요? 그럼 여기부터 먼저 풀어야 된단 말이야. 맞니? 풀면 어떻게 돼? 거꾸로 써야 되니까 F inverse. 맞아요?
네.
합성 뭐라고? G inverse. 그래서 여기는 F 인버스하고 이거는 뭐라고? 자기 자신이 나오니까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결국 뭐라고? G inverse 합성 F 2만 풀면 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F2가 얼마에 2를 집어넣으니까.
1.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1이 나와. 그런데 G 인버스를 풀어야 된다 이가. 맞지? G 인버스를 풀어야 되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자체가 뭐라고?
Y라고 생각하고, 맞지? 그럼 풀면은 뭐라고? 3x는 y 플러스 2가 될 거야. 맞아요?
네.
그럼 x는 3분의 1 y 플러스 3분의 2가 될 거야. 맞아요?
네.
이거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면 y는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1이야. 맞아요?
네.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뭐라고? 3분의 1이잖아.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은?
3분의 2.
3분의 2. 알겠어?
네.
이게 뭐하고 같단 말이야? G 인버스하고 같단 말이야. 이거 우리가 계산한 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